올 거예요. 놈의 졸개들에게 노여움과 미움을 쏟아부으세요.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혹시 지금 나온 거 땡, 징표 먼저 때리세요.
좋아요, 네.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혹시 나올 때 데리고 와라.
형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내가
그래, 정배.
땡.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언제?
조절, 딜 조절, 딜 조절.
지정제.
아, 나 진짜 중간에 뺏어가지고.
요것도 약간 조절.
아파라. 자, 구름 조심, 구름 조심.
좋아요, 네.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이게 뭐야? 아, 소가 땡겼냐? 응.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당연히 해제. 해제.
딜 중지, 딜 중지, 딜 중지. 터지겠는데.
제발 제게 좀 빨리 보세요.
<clears throat> 체크 마무리.
좋아요, 네. 자비를 베풀지 마세요. 쉴 새 없이 공격하세요.
자, 빠르게 마무리하세요.
증오와 분노를 마음껏 터뜨리세요.
야, 거기서 하면 안 돼. 아유.
살아있는
자, 이페이즈.
정제.
모으세요, 모으세요. 원거리 힐러분 빠지세요. 세병에서. 근거리. 자, 탱커 힐 챙겨주시고. 앞, 차. 형태님 피 위험. 자, 빠르게 마무리.
강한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이요, 오른쪽. 앞차 처리.
나래님이 또 왜 누우셨을까요? 방송에 누우셨어요? 또?
전부하시.
예, 전부하세요, 라레님.
차문 10초 전.
자, 두 마리 근처 빠졌어요.
차문 이동하세요.
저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공대님은 반대쪽, 지금 때리지 않는 분쇄 쪽 보세요.
힐러 죽었어요.
저 해제 좀 해주세요.
내부도 힐러 죽었어요.
서로 위험해요. 스티븐님 치지 마세요. 힐러 없어요.
준비됐네요. <clears throat> 하늘, 그 몸매님 살려드려. 자, 빠르게 마무리. 방송 보세요, 방송, 방송.
내부 나가실 준비.
근처 빠지고, 분쇄 근처 빠지세요. 하늘 그 몸매님 위치. 자, 지금 빠르게 마무리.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고중 처리. 자, 오른쪽으로 해서 이동. 뭐, 왼쪽으로 또 이동하시는 분 누구예요?
차문 5초 반.
그거 뭐, 먼 데로 이동하세요.
첨 열렸어요.
방송 밟지 마세요. 자, 앞차 나왔습니다. 앞차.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앞차 처리.
다들 같이 모이세요.
자, 문제 처리. 이걸로 방금.
내부 나갈 준비.
근처 빠져요. 근처 빠져요. 근처 빠져요.
나가세요.
자, 마무리 됐고, 다음 분쇄. 다음 분쇄. 네, 오른쪽으로 해서 이동. 앞차 처리하시고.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오른쪽으로 해서 이동.
차문 10초 전.
아이씨, 이거 원천이다.
지도해주죠. 고마워요.
차문 열립니다.
압착, 압착, 압착. 압착 빨리 처리. 광선 피하시고요. 어허.
피보세요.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아, 또 압착 걸려 너무 물고 죽네. 분쇄, 자, 음식, 잠깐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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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대기. 자, 음식. 오,
잡으세요.
뭐 이렇게 많이 모으셨대, 근데? 아, 자, 자, 빠져요, 빠져요, 분쇄 옆에. 몇 명이야? 넷, 여섯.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
전멸하세요. 자, 분쇄 안 끼세요. 네, 도발도 되네?
다가오는 종말 앞에 몸서리쳐라.